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XRP입니다. 네, 리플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어, 지난 7월달에 이 바닥권에서 한 차례 반등이 나온 다음에 어, 현재 약간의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제가 이미 이 XRP는 2분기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네, 여러분들이 XRP를 통해서 어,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 중간에 가격 변동성이 큼직. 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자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오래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네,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XRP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이 XRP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어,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 이 특정 메이저들이 저 밑바닥에서부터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 일정 가격 밴드 안에서 집중 매집을 해놓고 동시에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락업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 이 물량들이 이제 결국엔 나중에 가격을 최대한 올려놓고 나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 자, 여기서 그 물량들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그 락업 물량을 풀고 빠져나오는 이 전반적인 급등급락 과정을 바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이벤트를 이용해서 이 수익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려면 이 정확한 락업폐제 일정하고 또 메이저들의 목표가를 좀 미리 파악을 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이걸 내가 알고 있어야 중간에 가격이 눌리더라도 어, 무서워서 손절을 한게 아니라 오히려 일정을 보고 더살 수도 있는 거고요. 또 나중에 이 고점에서 락업 물량이 풀리면서 급락이 나오기 전에 예, 그 전에 이 높은 구간에서 또 미리 매도를 치고 빠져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락업폐제 이벤트가 있는 종목에서. 정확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그 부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락업 해제 일정 어, 그리고 메이저들의 목표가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서 가져온 겁니다 어, 지금 홀더 분들은 이걸 도대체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 빠지면 또 손절은 어디서 해야 되나 이런 기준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적극적으로 비중을 키워야 되는 구간 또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되는 그 타이밍까지 제가 여기 다 정리를 해 놨으니까요 어, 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될것 같아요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 네, 제 개인 번호인데요. 어, 여기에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대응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뭐 새벽이든 아침이든 시간은 상관없으니까요. 어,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제가 이 부분 최대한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타이밍이 중요한 이벤트다 보니까 어, 가능하시면 영상 보시면서 빠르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마 혼자서는 좀 판단이 어려우실 거예요. 예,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끌고 가져가봐도 되는 건지 어 이걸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어자 추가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 나중에 대응을 하실 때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락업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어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 박치를 치게 됩니다. 어, 이게 끝날 때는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이 락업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물량을 다정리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락업 해제 2주 전입니다. 자 2주 전 요때부터는 어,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 어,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 디데이 2주 전부터 분할 매도로 어, 물량을 정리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 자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될게 뭐냐면 이 락업해제의 2주 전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에서 가격이 계속 흔들리게 될 건데요. 그 변동성을 꼭 버텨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이때 이제 매도 심리가 좀 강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버티기가 힘들어서 너무 빨리 매도 하시면 결국에는 나중에 원하는 이 수익을 못 가져가게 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일정 자료를 직접 확인하시고 이해를 하시는 게그 변동성을 좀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수익 나면 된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이 락업 해제 이벤트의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 락업 해제 이벤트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는 1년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기회 예, 시드머니 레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변동성에 심리가 흔들리면 안 되겠다. 어, 그리고 또 너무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꼭이 일정을 지켜주시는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 예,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예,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xrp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예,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어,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응을 하시려면 결국에는 일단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쵸? 이걸 기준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때문에 아, 나는 이 종목 매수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어, 정확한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세요. 네, 왼쪽에 제 개인 번호고요. 어, 여기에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이 자료집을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왼쪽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네, 리플 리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